안녕하세요. 몸과 마음을 함께 단련시킬 수 있는 이곳 뉴욕 요가 언니 채널입니다. 저는 케이트이고요. 오늘은 Kate와 함께하는 삼십 일 요가 프로젝트 삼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동작들은요, 그냥 편안한 마음과 편안한 몸을 만들어줄 수 있는 몇 가지 요가 동작들이니까 오늘도 마지막 날 끝까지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오늘은 누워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뭐 아침에 하셔도 좋고, 이런 오늘 할 수 있는 동작들은 자기 전에 해도 좋고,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요, 그냥 기지개 펴듯이 두 팔 머리 위로 쭉 올려서 다리와 팔 길게 늘어나게 쭉 늘려줍니다. 천천히 오른쪽으로 늘려줬다가 물고기처럼 그냥 왼쪽 다리도 한번 따라가 보고요. 오른쪽 쭉 몸을 늘려두, 늘려주면서 스트레치 하듯이 쭉 늘려줄게요. 음, 중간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두 다리 그대로 안아서 가슴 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오른쪽, 왼쪽 스트레치 하듯이 왔다 갔다 해주면서 우리 허리 좀 이렇게 살살 풀어주시고요. 위로 아래로 안아주듯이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쭉쭉 스트레치 해주시, 해주시듯이 펴줍니다. 누워서 하니까 졸린가 보네요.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자, 그대로 두 다리 내려서요. 왼쪽 다리는 바닥에 쭉 내려주고요. 오른쪽 다리만 접어서, 무릎 접어서 가슴 쪽으로 쭉 한번 당겨볼게요. 가슴, 오른쪽 가슴 옆, 그러니까 옆구리 쪽이겠죠? 쭉 당겨주시고요. 그대로 다리 펴서 무릎 접은 상태에서요. 오른쪽으로 한번 살짝 내려볼게요. 이때 오른, 왼쪽 엉덩이 뜨지 않게, 골반이 뜨지 않게 살짝 내려주셔도 좋고요. 오른쪽 발끝 바깥쪽으로 잡고 쭉 무릎을 바닥 쪽으로 옆구리 옆쪽으로 붙여서 한번 살짝 내려볼게요.
천천히 다리 펴서 내려주시고요. 이번에는 왼다리 그대로 접어서 가슴 쪽으로 쭉 당겨주시고요. 안아주듯이 꽉 당겨줬다가 무릎 접어서 발바닥이 천장 향하게, 그리고 바깥쪽 다리, 발가, 바깥쪽 발바닥 잡아서 왼쪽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무릎이 왼쪽 바닥으로. 이때도 오른쪽 골반이 뜨지 않게끔 살짝 내려주면서 무리해서 이렇게 꽉 누를 필요 없고요. 호흡하면서 조금 더 밑으로 천천히 풀어서 다시 한번 두 다리 만나서 가슴 쪽으로 쭉 안겨, 안아주시고요. 그대로 이번에 왼다리 펴주시고요. 오른다리 무릎 접으셔도 좋고요. 뻗어주셔도 좋고요. 그대로 왼손으로 왼쪽으로 돌려주고 오른손은 오른쪽으로 뻗어서 시선 같이 오른쪽 손끝 바라보면서 호흡에 맞춰 오른, 왼, 오른 무릎 살짝 왼손으로 내려주면서 바닥 향하게, 오른 어깨도 바닥 향할 수 있게 호흡에 맞춰 내려옵니다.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와서 다리 바꿔서 왼무릎 쭉 접었다가 펴주셔서 넘겨주셔도 좋고요. 접어서 넘겨주셔도 좋고요. 오른, 왼쪽 무릎 오른손으로 오른쪽으로, 왼팔은 그대로 왼쪽으로 뻗어서 손바닥이 바닥 향하게 호흡에 맞춰서 긴장 풀어내면서 왼쪽 어깨, 왼쪽 무릎 다 바닥 쪽으로 향할 수 있게 눌러줍니다. 천천히 내쉬면서 중간 그대로 두 다리 모아서요. 발바닥끼리 붙여서 내 앞쪽에 가까워지게 발바닥을 붙, 어, 발꿈치가 가까워지게 해주시고요. 그대로 두 다리 바닥 쪽으로 내려서 무릎은 양옆으로 활짝 펴줍니다. 잠시 호흡하면서 오늘은 이렇게 좀 거꾸로 시작을 하니까 편안하게 누운 자세에서 시작하실 때는 편안하게 무리하지 않게끔 내 몸에 어, 스트레치 해주고 긴장 풀어주듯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흡하시고요. 천천히 두 손으로 무릎 접어서 다시 한번 그대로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자, 등을 바닥에서 띄어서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세 번째 그대로 올라와 앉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우리 tabletop 자세로 돌려 앉아서 두 무릎 골반 넓이만큼 넓게 벌리고 두 손목 어깨 바로 밑에 어깨 넓이만큼 위치합니다. 호흡하면서 배는 바닥, 꼬리뼈는 하늘 높이 시선 올라가고요. 손바닥 바닥 밀어내서 어깨 처지지 않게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등 하나하나 하나 둥그렇게 말아서 시선은 배꼽. 마신 호흡에 하나하나 다시 배는 바닥, 꼬리뼈는 하늘 높이, 어깨 조금 더 올려서 시선 하늘 높이 올려보고 내쉬면서 동그랗게 등을 말아서 목까지. 자, 우리 자세로 세 번 더 해볼게요. 자신의 호흡에 맞춰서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크게 호흡하면서 꼬리뼈 하늘 높이, 어깨 들어 올려서 시선도 하늘 높이, 목 앞쪽이 시원하게 늘어나게 내쉬면서 동글동글동글하게 말아서 조금 더 어깨 활짝 위로 올려볼게요. 천천히 마신 호흡에 중간으로 돌아와서 시선 앞쪽 바라보고요. 자, 마시는 호흡에 이번에는 오른다리 뒤로. 자, 이렇게 골반 한번 만져서 일직선이 되고 네모나게 만들어 주시고요. 호흡하고 내쉬면서 코와 만납니다. 마시는 호흡에 뒤로 한 번 더 뻥 차주시고요. 내쉬면서 코와 만나요. 마지막 천천히 무릎 바닥. 이번에는 왼다리 마시는 호흡에 뒤로 뻥 차줄게요. 내쉬면서 코와 만나요. 등이 둥그러지면서 마시는 호흡에 뒤로 다시 한번 보내주고 내쉬면서 코와 만납니다.
마시는 호흡에 한 번 더 뒤로 내쉬면서 쭉 천천히 무릎 바닥 오고 그대로 발가락 바닥 쪽으로 향하게 해주시고요. 손 조금 앞으로 와서 무릎 바닥에서 띄워주면서 down dog 자세로 올라옵니다. 두 손바닥 활짝 펴서 바닥 밀어내면서 어깨 귀에서 멀어지게 활짝 열어주고요. 꼬리뼈 조금 더 하늘 높이, 무릎 접으신 상태라도 꼬리뼈를 조금 더 높이 올려서 등과 척추가 길게 길게 늘어나게. 목도 도리도리 하면서 긴장 풀어내고요. 꼬리뼈 조금 더 하늘 높이 올리면서 시선은 배꼽 바라봅니다. 무릎도 왔다 갔다 접어주면서 스트레치 해주시고요. 음. 천천히 오른손을 돌려서 안쪽으로 와서 왼쪽 다리 쪽 잡아볼게요. 천천히 자세 바꿔서 다시 down dog 해주고 그대로 왼손 오른쪽 발목이나 종아리 천천히 돌아와서 다시 한번 down dog 자세 끝까지 꼬리뼈 높여서 잡아주시고요. 오른다리 앞으로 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high lunge 자세. 두 손 가슴 위로 합장해 주시고요. 잠시 호흡합니다. 내쉬면서 두 손 바닥 그대로 다리 뒤로 보내서 down dog 자세 한 번 더 잡아주시고요. 호흡 마시면서 왼다리 앞으로, 오른쪽 다리에 힘 꽉 주면서 엉덩이에 힘 쫙 조여주면서 허벅지에 힘주고 두 손 가슴 위로 합장, high lunge 자세. 잠시 호흡하면서 잠시 멈춰 있어 볼게요. 천천히 내쉬면서 두 손 바닥 플랭크 자세 잡아줍니다. 호흡하시고요. 내쉬면서 차라란다. 마시는 호흡에 up. 내쉬면서 down dog 자세로 다시 한번 올라옵니다. 호흡하시고요. 꼬리뼈 조금 더 높이 가슴을 허벅지 쪽으로 쭉 당겨보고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내 호흡 소리에 귀 기울여 봅니다.
마시는 호흡에 오른다리 다시 한번 앞으로 와서 하이 런지 자세 호흡하시고요. 뒤쪽 왼쪽 엉덩이와 다리에 조금 더 힘줘서 조금 더 엉덩이 쭉 바닥으로 내려올 수 있게 유지해 주시고요. 그대로 두 손 내려와서 왼쪽 무릎 바닥, 엉, 저기 골반을 조금 앞쪽으로 쭉 당겨줬다가 두 손 오른발 안쪽으로 들어와서 오른발 끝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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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트 앞쪽과 끝으로 쭉 보내주시고요. 손 앞으로 앞으로 걸어와서 우리 도마뱀 자세, 이렇게 자세 유지해 주셔도 좋고요. 팔꿈치 접어서 바닥 쪽으로 내려주셔도 좋습니다. 잠시 호흡하면서 자세 유지해 주시고요. 어, 최대한 둥그렇게 말아지지 않게끔 척추가 펴질 수 있는 자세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으니까 팔꿈치를 꼭 내리지 않더라도 손으로, 손바닥으로만 버텨주시는 자세도 좋아요. 천천히 오른손으로 오른 무릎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 밀어줬다가 호흡합니다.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와서 그대로 두 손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며 down dog 자세, 아니면 우리 vinyasa 차투랑가 해주셔도 좋고요. 호흡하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왼다리 앞으로 그대로 하이 런지 자세. 엉덩이를 이번에 조금 더 내려볼게요. 호흡하시고요. 천천히 내쉬면서 두 손 바닥, 오른 무릎, 오른 무릎 바닥으로 내려오시고요. 골반을 앞쪽으로 살짝 당겨줬다가 두 손 왼발 안쪽으로 들어와서 왼발 매트 끝, 끝, 끝 앞쪽 끝으로 보내주시고요. 손 앞으로 앞으로 걸어가서 잠시 이 자세 유지해 주십니다. 아니면 팔꿈치 접어서 호흡합니다.
천천히 왼손으로 왼 무릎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 밀어주면서 시선 어깨 위 바라보셔도 좋고요. 호흡 들어갑니다. 천천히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바닥 올라와서 플랭크 호흡하시고요. 내쉬면서 차라랑가 마시는 호흡에 up dog으로 올라옵니다. 내쉬면서 down dog 한 번 더 잡아주시고요. 쭉쭉쭉 꼬리뼈 높이 높이 천천히 팔꿈치 접어서 이렇게 팔꿈치가 바닥에 올 수 있게끔 시선 앞쪽 바라보고 호흡 내쉬면서 고개 접어서 배꼽 바라보고 마시면서 앞쪽 바라보시고요. 내쉬면서 배꼽. 이거는 그냥 뭐 이렇게 풀어주려고 하는 거니까 그냥 배꼽 쪽 바라보면서 호흡하셔도 좋고요. 천천히 무릎 바닥 내려와서 최대한 넓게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려내고 발가락끼리 붙여서 엉덩이 뒤로 차일드 포즈 잠시 잡아줍니다. 천천히 준비되셨을 때 올라와서, 자, 오늘은 우리 삼십 일 요가를 많이 삼십 일 다 하셨다면 초보자분들이든 뭐 고급 수련자분들이든 누구나 할 수 있는 inversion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inversion 뭐 headstand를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벽에 대고 하셔도 좋고요. 지금 그냥 하셔도 좋고, 아니면 엘보 스탠드, 아니면 handstand. 지금 이 시간에 좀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초보자분들이라고 항상 어려운 거 아니고요. 벽을 대고 이렇게 벽 쪽으로 서서 다, 어, 내 몸을 올릴 수만 있다면 되니까 처음에는 한 다리만 올렸다, 다음엔 두 다리 올렸다, 이렇게 점프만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지금 잠깐 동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럼 같이 해볼게요. 혹시 벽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벽이라, 벽에 대고 가까이 가셔서 손바닥끼리 깍지를 껴요. 그래서 앞쪽에 대어주시고요. 네, 정수리 뒤쪽 부분 살짝 닿을 수 있게, 그리고 정수리는 바닥 쪽을 향해요. 그래서 팔꿈치는 구십 도 정도 만들어 주시고요. 발가락으로 올려서 이렇게 가까이 걸어와요. 시선은 멀리 바라볼 수 있으면 좋고요. 처음에는 오른다리만 올라올 수도 있고 요 자세 유지해 주셔도 좋고요. 왼다리 이렇게 유지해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최대한 앞쪽으로 힘을 실어서 가슴으로 올렸다가 올라옵니다. 벽이 필요하시면 벽에 대셔도 좋고요. 천천히 호흡하고 내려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시 바로 올라오시지 마시고 차일드 포즈 충분히 쉬시면, 어, 자연스러운 호흡이 되면 그대로 올라올 건데요. 이게 어려운 자세가 아니고 꼭, 꼭 <laughs> 뭐 어드밴스이신 분들만 하는 자세는 아니니까 지금 이렇게 한번 벽을 대고 내 몸을 믿고 자신의 몸을 믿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다 하셨을 거라고 믿고 다 준비되면 다시 down dog 자세로 올라올게요. 음. 두 어깨 활짝 펴내고요. 손바닥 바닥 밀어내서 꼬리뼈 조금 더 높이 높이 호흡. 천천히 두 손이 다리 쪽으로 다리 쪽으로 다리 쪽으로 걸어옵니다. 그대로 우타나사나 자세. 골반 접어서 정수리 바닥. 무릎 항상 접어주셔도 좋고요. 마신 호흡에 상체 반만 올려서 플랫 백 내쉬면서 다시 한번 바닥. 그대로 살짝 상체 올려서요. 다리 바깥쪽으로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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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서 엉덩이 내려서 우리 골반, 아, 꼬리뼈 바닥 향하게 척추는 세워서 두 손 가슴 위로 합장, 좀 이쪽 가서 할게요. 합장해 주십니다. 척추가 바르게 세워질 수 있게, 그리고 어깨 이렇게 처지지 않게 쭉 올려서 정면 바라보고 호흡하시고요.
천천히 오른손 내리고 왼팔 하늘 높이 시선 같이 따라갑니다. 내쉬면서 두 손 다시 한번 합장. 이번에는 왼손 바닥, 오른팔 하늘 높이 올려봅니다. 천천히 두 손 가슴 위로 합장. 그대로 두 손 바닥 와서 두 다리 올려서 호흡하시고요. 천천히 두 손 앞으로 가서 down dog 자세. 저는 아까 앞쪽으로 왔기 때문에 이렇게 두 다리도 가도록 할게요. 음, down dog 자세 유지하시고요. 호흡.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플랭크. 호흡하고 내쉬면서 바닥으로 쭉 끝까지 내려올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이마 바닥에 대시고요. 두 손 등 뒤로 깍지. 마시는 호흡에 어깨와 두 다리가 하늘 높이 올라올 거예요. 호흡하시고요. 쭉 올라오는데요. 호흡 계속 이어가면서 멈추지 마시고 두 어깨 조여내면서 조금 더 높이 올라옵니다. 천천히 내쉬면서 왼쪽 뺨으로 쉬어줬다가 그대로 두 발목이나 발등 잡고 마신 호흡에 다시 한번 가슴과 다리 하늘 높이 올려볼게요. 가슴을 조금 더 올려서 뒤쪽으로 보내줘요. 천천히 내쉬면서 바닥. 이번엔 반대쪽 뺨으로 잠시 쉬어주시고요. 음... 천천히 두 손 가슴 쪽으로 와서 바닥으로 밀어내면서 올라와 앉겠습니다. 음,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두 무릎, 두 무릎으로 올라오셔서요. 살짝, 살짝만 벌려내고 손 등 뒤로 보내서 우리 로어 밑에 허리 중심 잡아주고 천천히 가슴을 활짝 열면서 우리 뒤로 뒤로 이 자세 유지해 주셔도 좋고요. 발목 잡고 내려와서 활짝 열어줍니다.
천천히 올라와서 머리와 목이 가장 마지막에 내려올 수 있게끔 앉아주실 건데요. 이번에는 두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양옆으로 벌리고 넓게 말고 최대한 발꿈치가 양 허벅 엉덩이에 가까워지게, 그리고 엉덩이 그 사이에 내려볼게요. 무릎에 좀 관절에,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가시는 분들은 뒤에 우리 쿠션이나 담요 같은 거 올려서 앉아주셔도 좋고요. 잠시 이렇게 앉아서 호흡. 그대로 두 손 발가락 뒤쪽으로 보내서요. 어깨 이렇게 되지 않게끔 가슴을 하늘 높이 들어 올려서 시선 같이 뒤로 따라가고요. 천천히 그 자세 유지하시던가 아니면 팔꿈치 접어서 가슴 올리셔도 좋고요. 더 괜찮으시면 그대로 한번 누워볼게요. 두 무릎은 계속 가까워지고요. 발꿈치끼리는 더욱더 만납니다. 아, 발꿈치끼리 만나는 게 아니라 발꿈치와 양 엉덩이 쪽으로 더 가까이. 우리 여기 앞쪽 허벅지가 길게 늘어난다는 느낌. 호흡하시고요. 이대로 잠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천천히 일어나실 때도 팔꿈치로 올라왔다가 손으로 올라왔다가 그대로 올라와 앉겠습니다. 잘하셨고요. 두 다리 이번에 앞쪽으로 길게 뻗어볼게요. 두 엉덩이 들썩들썩해서 이렇게 반듯한 자세로 앉아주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올려서 그대로 허리와 등이 길게 늘어나게 허벅지 쪽으로 내려옵니다. 쭉 이마 정강이 쪽에 가까워지면서 내쉬는 호흡마다 긴장 풀어내고요. 호흡합니다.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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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올게요. 잘하셨고요. 그대로 우리 이렇게 편안한 자세로 앉아보실 건데요. 발목과 발목, 편안한 발목이 앞으로 가게, 그냥 뭐 이번에는 이렇게 할 필요 없이 본인이 가장 편안한 자세로 바른 자세로 앉아서 잠시 눈 감고 호흡하면서 두 손은 자연스럽게 무릎 위에 올려주셔도 좋고요. 턱 살짝 가슴 쪽으로 당겨내고 머리 정수리 하늘 향하게 이렇게 눈 감고 호흡에 집중하면서 내 몸의 긴장 하나하나 하나 풀어나갈 수 있게 몸을 구석구석 관찰해 보겠습니다. 머리 속부터 발끝까지 머릿속 긴장 풀어나갈 건데요. 지금 생각들, 떠오르는 생각, 감정, 그곳에 멈추지 마시고 하나하나 다 흘러보낼 수 있게 호흡하고 내쉬고 호흡 마시고 내쉬는데 집중합니다. 천천히 머릿속 긴장이 풀어지면 얼굴 긴장도 풀어나갑니다. 이제 목 긴장 풀고 어깨 긴장 풀어갑니다. 오른팔로 내려오고 왼팔로 내려오며 긴장 풀어나갑니다. 내 가슴, 내 배, 골반 긴장도 풀어봅니다. 이제 오른다리, 왼다리, 내 전체적인 몸의 긴장이 풀어지면 호흡 이어갑니다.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일은 끝났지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